8번 노란색 옷을 입고 파란색 조명이 있는 방에 들어갔다. 이때 옷은 어떤 색으로 보이는지 쓰고 그 까닭을 서술하시오. 노란색은 빨간색과 초록색 빛만 반사할 수 있으므로 이 파란색 조명이 있는 방에서는 반사하는 빛이 없어서 아무런 색이 없으므로 검은색으로 보이겠죠. 그러면 빨초 빛만 하는데 반사하는 빛이 없으므로 검은색으로 보인다. 그럼 답은 검은색이겠죠? 그림과 같이 거울에 빛을 비추었다. 입사 광선과 거울면이 이루는 각이 30도일 때 반사각을 고르고 반사각의 크기는 몇 도인지 쓰시오. 그렇다면 이것은 입사각과 반사각을 말하는 건데 입사각은 입사광선과 입사법선이 이루는 각이므로 이 기역이고 이게 90도이므로 이 직각에서 이 30도를 빼면은 90 빼기 30에서 60도죠. 그렇다면 반사각도 입사각과 같은 각도이기 때문에 여기 니은이야 60도겠죠. 그러면은 60도가 답이겠죠. 그림과 같이 평면 거울 두 개를 앞뒤로 놓고 등 뒤에 새겨져 있는 13이라는 숫자를 앞유리를 통해 보았다. 뒤 거울과 앞 거울에 비친 숫자가 각각 어떻게 보이는지 쓰고 그 까닭을 서술하시오. 거울에서 빛이 반사하여 생기는 모습은 좌우가 바뀌어서 보이죠? 그럼 거울 두 개를 앞뒤로 놓은 경우에 빛은 두 번 반사돼서 일단 이 뒤에 있는 평면 거울에서는 이렇게 13을 거꾸로 한 숫자가 보이고 이 앞거울에서는 이 뒷거울에서 나온 숫자가 한 번 더 반사되기 때문에 13이 나오죠. 자, 그렇다면 이유를 그리고 앞거울은 원래대로 보임이라 적으면 되겠죠? 그림은 어떤 동요의 악보 중 일부이다. 진동수가 가장 큰 음절과 가장 작은 음절을 순서대로 쓰시오. 음, 이게 레, 시, 도, 레, 노, 시 이죠? 진동수는 높은 소리일수록 크고 낮은 소리일수록 작으므로 그러면은 가장 큰 음절은 이 람이고 가장 낮은 거는 이 푸죠? 이유는 어, 이유는 안 적어도 되고 이 가장 큰 음절은 람이고 가장 작은 음절은 푸죠?